창업하시려는 분들 영상 좀 꼭 봐주시고 예, 생각을 해보세요. 예, 제가 이 경험이 엄청 중요하다고 했죠. 예, 경험 없이 무턱대고 탐정 창업을 하면 예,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더워요. 최소한의 기본적인 걸 알고 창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창업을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차가 제일 중요하죠. 차가 있어야겠죠. 예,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업무용 차를 구입할 때 디젤차 절대 안 돼요. 경유차, 경유차 절대. 예, 뭐 기름값 싸다고 해가지고 경유차 이렇게 생각하고 경유차 이렇게 구입하는데 경유차 시끄럽잖아요. 이 탐정들이 업무, 그러니까 일하는 곳이 대부분 골목길이나 조용한 주차장, 예, 주택가 골목, 아파트 단지 주차장 뭐 이런 데서 잠복하고 이렇게 뻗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업무 시간이 대부분 일하는 시간이 새벽 시간대, 조용한 새벽 시간대나 저녁 늦은 시간, 그리고 이제 주택가 골목이나 이제 아, 뭐 아파트 주택가 단지 안에 있는 그런 데란 말이에요. 어, 그렇다 보니까 조용해요. 이 조용한 곳에서 대기를 해야 돼. 그럼 그 조용한 주택가 골목이나 주차장 같은 데서 이 시끄러운 디젤차 시동 이게 걸어봐요. 엔진 소리 때문에 엄청 시끄러워요. 이게 조용한 데, 조용한 데서 디젤차가 시동 걸려 있잖아요. 저 백 미터 전방에서도 그 디젤차 소리를 들어. 시끄러운 소리를. 이 새벽 시간대 같은 때는 경유차가 엔진이 시동이 걸려 있으면 이 소리가 어느 정도 크냐면, 특히 지하 주차장에서, 반대편 지하 주차장에서 들릴 정도로 엔진 소리가 크다고. 특히 좀 오래된 경유차 같은 건 더 크지, 엔진 소리가. 주차장 전체가 막 울리지. 그리고 전기차, 전기차 절대 안 돼. 왜 안 되냐면, 물론 뭐, 뭐 시간 날 때마다 충전하면 되겠지. 하지만 이 전기차는 충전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지방 같은 데 내려가면 또 충전하는데 애로사항이 많겠죠. 충전소도 별로 없고. 그리고 어 지방에 내려가서 겪은 일인데, 충전하다가 내가 이 대상자를 몇 번 놓친 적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주행거리가 완충해가지고 너무 짧아, 아직까지는. 그래서 전기차도 안 되고, 이 급박하게 움직여야 되고 순간순간 움직여야 되는데, 이 충전을 뭐, 뭐 이십 분 한 시간씩, 최소 이십 분에서 한 시간씩 이렇게 충전할 시간이 없다는 거지. 예, 가장 좋은 차는 이 하이브리드 차, 하이브리드 차하고 뭐 휘발유 차 가장 좋아요. 그리고 엘피지 차도 좋기는 한데 엘피지 차가 겨울에 좀 문제가 있어. 어, 엘피지 차가 겨울에 무슨 문제가 있냐면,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시동이 잘 안 걸려.
그리고 파닥파닥 시동이 안 걸려. 길길길길길길길길 그러다가 시동이 걸리던가. 그리고 영하 오 도 이상만 내려가면 좀 노후가 되면 절대 안 걸려, 엘피지차. 이건 내가 현장에서 그동안 다 겪어본 거예요. 다양한 차종을 다 끌어봤고. 예. 어, 가장 좋은 건 하이브리드 휘발유 차다. 하이브리드 차면, 어, 일할 때 사용하면 좋긴 한데 하이브리드 좀 단가가 비싸죠. 어, 근데 예, 가성비는 뛰어나요, 일하는데. 예. 가급적이면 이제 휘발유나 하이브리드 쓰시고, 추운 겨울에 예, 따뜻하게 일할 수 있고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일할 수 있다. 추운 겨울에 히터 빵빵하게 틀고 시동 걸고, 걸고 히터 빵빵하게 틀고 따뜻하게 푹푹 찌는 여름에 디젤차 시동 걸고 에어컨 켜봐. 온 동네 시끄러워. 휘발유나 하이브리드 사용해서 시원하게 여름에 시원하게 업무 볼 수 있고 겨울에 따뜻하게 업무 볼 수 있다는 거. 뻗칠 때 얘기하는 거야. 뻗칠 때. 물론 추적할 때야 뭐, 뭐 시끄럽든 말든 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데, 대부분 이 탐정들이 잠복이 많아요. 예, 뻗칠 때가 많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뻗칠 때 그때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반드시 이 차 선택할 때 휘발유나 하이브리드 선택하는 거. 그 다음에 차종, 차종. 차종 선택할 때는 가장 대중적인 차, 뭐 투싼이나 산타페, 솔토스, 뭐 쌍용에서 나오는 것도 있지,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가장 대중적인 차. 그리고 승용차보다는, 승용차보다는 알브이차가 좋다. 세미 알브이 많잖아요. 중형, 대형 알브이 말고 세미 알브이, 중형보다 한 단계 낮은 뭐 스포티지, 산타페, 뭐 소렌토, 음, 이런 게 괜찮다는 거예요.
카톡 왔어.
그 많은 차량에 그냥 흡수돼 가지고 묻힐 수 있는 차종으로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. 아우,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나는 뭐 벤츠 알브이 타고 다녀야지. 아, 난 여유 있으니까 뭐 제네시스 알브이, 비엠더블유 알브이 뭐 이런 거 안 돼. 뭐 여유 있으면 그거는 그냥 가족용으로 타고 다니고, 대중적인 차를, 일할 땐 대중적인 차를 세미 알브이가 가장 적합하다는 거예요. 준준형 세미 알브이. 왜 알브이라고 하냐면 승용차보다는 알브이가 좋아. 높아서 전방 시야가 잘 보인다는 거예요. 승용차는 낮잖아요. 낮기 때문에 전방이 안 보여. 일단은 특히 앞차가 승용차면 그래도 난데, 요즘 알브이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알브이차 하나 끼어 들어와 버리면 전방이 콱 막혀버려. 안 보여버린다는 거야. 그래서 세미 알브이를 선택해서 하는 게 좋다. 전방 시야가 잘 보이니까. 그리고 또 하나, 색상. 색상은 하얀색 아니면 검정색. 가장 많은 하얀색, 검정색을 선택하는 게 좋다. 가급적이면 검정색보다도 흰색이 좋다. 아니면 쥐색. 색상도 참고해야 돼요. 이 색상 뭐 노란색, 빨간색 안 돼요. 파란색 안 돼요. 그리고 에, 차량을 이제 각자 취향이겠지만 이 막 휠을 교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특이한 휠, 비싼 휠, 독특하게. 그것도 안 돼. 그냥 순정.
차가 새 차가 나왔을 때 그 상태 그대로 타는 게 제일 좋다는 거예요. 바뀌면 안 돼. 눈에 띄면 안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평범해야 된다는 거지. 썬팅은 진한 썬팅으로 하고, 대부분 차 안에서 바깥을 촬영할 때 창문 열고 촬영하진 않잖아. 창문 열고 촬영을 할 수가 없잖아. 대상자가 볼 수도 있고 노출돼, 촬영하는 게 노출될 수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썬팅이 제일 중요한데, 썬팅을 할 때는 창문을 닫고 촬영을 해야 되니까 썬팅도 썬팅지를 될 수 있으면 고급 썬팅지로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. 영업사원이 해주는 썬팅지 진한 거 그거 해가지고 안에서 촬영하면 야간에 잘 안 찍혀요. 이 썬팅은 어, 비싼 게 있어요. 야간에 아무리 진하게 썬팅을 한다 해도 야간에 차량 안에서 밖을 촬영할 때 촬영이 잘 되는 그 썬팅지가 있다고 알아보면 있습니다. 썬팅가에 가서 물어보면 영업사원이 해준 썬팅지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. 도수는 오 도 제일 진한 걸로. 그리고 앞에는 좀 약한 거 하고 뒤에도 좀 약한 거 하세요. 썬팅지를. 뭐 전체를 다 오 도로 해버리면 비 오는 날 주행 못해요. 안 보여. 앞엔 약하게 하고 양옆은 오 도 정도 하고 뒤에도 약하게 해서 앞뒤 시야는 확 튀어 있어야 돼. 양옆에만 진하게 하고 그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고, 일단 탐정 창업을 생각하고 있다면은 뭐 이 제일 먼저 선택해야 될 게 차잖아. 차. 이동수단이 있어야 되니까. 그 다음에는 오토바이도 한 대 있으면 좋겠죠. 오토바이. 오토바이는 뚜벅이, 대중교통 이용하는 대상자가 그럴 때 필요해. 그러니까 그런 거 염두에 두고, 다음 시간에는 이 차량 추적과 도보 추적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탐정을 무턱대고 창업해가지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갈팡질팡 하다가 아 이거 내 길이 아닌갑다 하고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. 포기가 아니라 쫄아서 그렇지. 일, 일머리를 모르니까. 알면 쉬운데 정확하게 알고 경험을 쌓고 탐정을 창업하려는 거예요. 내 주변에도 이 많은 많은 곳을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기름값 생각해서 경유차로 산 사람들이 구입해가지고 업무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. 경유차 구입해서 몇 명 돼. 내가 바보라 그랬어. 바보. 어, 너 한번 봄, 여름, 가을을 한번 겪어봐야지 경유차가 안 좋다는 걸 알 거다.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덥고 경유차는 무조건 안 됩니다. 탐정 창업할 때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